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제280면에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아멘. 오늘은 방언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우리 교인들이 우리 가까운 수원 흥왕교회에서 원준상 선교사님을 모시고 그 집회를 하는데 제가 그 전에 몇 번 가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참석하면 큰 은혜를 받고 치유를 받을 것이다. 그런 이제 확신이 들고 해서 때마침 교회 차량도 딱 맞춰가지고 하나님이 준비하셔가지고 우리 기쁜 마음으로 우리 세 차례 집회가 있었는데 서로 나눠서 우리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갔더니 그 현장에서 정말 질병이 치유되고 병이 고쳐지는 게 그 자리에서 막 나타나는 거예요. 예. 귀를 전혀 못 듣는 사람이 그 자리에서 귀를 듣게 되고, 예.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니는 사람이 펴가지고 막 뛰어다니고 찬양을 하고, 예. 그런 현장들을 우리가 보면서 아, 정말 오늘도 하나님 살아계시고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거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은혜를 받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전에 제가 그 선배 목사님들로부터 많이 들었는데요. 예. 예전에 우리나라의 그 현신의 권사님이라는 분도 계셨고 변계남 권사님이라는 그런 분도 계셨다는 겁니다. 예. 뭐 70년대, 뭐 이렇게 80년대 뭐 그렇게 활동하셨겠죠. 예. 60년대, 70년대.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사람을 이렇게 딱 눕힌대요. 앞으로 가가지고. 예. 막 수백 명, 수천 명 몰려있는데. 예. 그러면 그 위로요, 이렇게 엑스레이 찍잖아요. 지나가듯이. 이렇게 지나가면요, 거기서 손이 파르르 떨린대요. 그럼 거기가 아픈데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하면 파르르 떨리면서 이렇게 가면요, 한번 싹 지나가면 그 사람이 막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요, 뭐 화장실로 달려간대요. 그리고 쏟아버리면 암을 쏟아버리고 질병이 고쳐지는 그런 강력한 역사를 일으켰다는 겁니다. 여자 권사님들이요. 예. 여러분도 꿈을 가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이제 그런 얘기만 들었거든요. 많이 들었었는데. 원준상 선교사님 보니까요, 아, 너무 놀랍대요. 그냥 예배만 참석해도 몸이 좋아져 버려요. 예.
특별히 이 원선교사님 또 하나 잘하는 게 뭐냐면은 이 살을 빼는 일이 일어나요. 그 집회에 참석하면서 막 5kg, 10kg 빠진 사람도 있고 외국에서는 30kg가 사라져버린 사람이 있어요. 예. 너무나 신기하죠. 제가 몇 번 가서 참석하고 그 유튜브에도 보고 저도 이렇게 아픈데 손을 얹고 뱃살을 빠지도록 이렇게 대놓고 같이 기도도 하고 막 했었는데, 예. 아, 그러신가 보다 그랬거든요. 예. 근데 마지막 그 우리 수요일 끝나고 똑같이 2부로 갔잖아요. 우리 <laughs> 1부 여기서 끝내고 2부로 또 몇 명 갔습니다. 예. 근데요, 진짜 이렇게 손을 대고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저는 이제 눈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배에 일단 다 손을 대고 기도한다고 해가지고 선포하는데요. 한참 기도하고 있는데 살이 빠질지어다 막 선포를 하는데요. 제 배가요, 쭉쭉쭉쭉 막 쪼여들어 올라오는 거예요. 예. 제가 배를 마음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근육이 이상, 좀 근육이 아니잖아요. 근데 쭉쭉쭉 쭉 올라가면서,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제가 그랬거든요. 예. 진짜 몇 킬로 빠졌습니다. <laughs> 예. 갔다 와가지고 지금, 예, 제가 이렇게 재봤는데 하여튼 한 1, 2kg 이상 빠졌어요. 예. 순식간이더라고요. 와. 이 말로만 들었었는데, 아, 이거구나. 예. 많이, 근데, 원래 이 선교사님이 그 비만 치료 이런 것은 그런 것은 잘 몰랐는데, 이집트에서 오랫동안 사역했거든요. 근데 외국 여자분들 막 이러잖아요, 몸이. 근데 이제 막 기도하니까 막 병도 떠나고 소경도 눈을 뜨고 막 이러니까 어떤 남자분이 우리 부인 비만 좀 치료해 주십시오. 그리고 데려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그런 것은 한 번도 기도해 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그래갖고 기도를 해줬는데 순식간에 1kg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을 줬는데 비만도 병이다. 기도해줘라. 그러지라는 거예요. 예. 그때부터 기도해줬는데 5kg, 10kg, 3일 동안 예배 참석했는데 막 30kg가 빠져버린 사람도 있고, 예. 하여튼 뭐 별의별, 예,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예. 그 현장을 여러분 목격한 분들은 참 영광이죠. <laughs> 제가 거기 와서 참 놀랐습니다. 예. 저도요, 그 집회에 참석하기 전에 지난주부터 이렇게 뭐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요. 예. 잠을 자고 일어나면 이게 잠자세가 잘못됐는지 이상하게 막 깨갖고 너무 힘들어요. 새벽기도 나올 때까지 겨우 힘들어가지고 와서 기도 조금 하면 좀 좋아지고 뭐 이랬거든요. 예. 너무너무 아파했어요. 허리랑 이런 데를. 예. 그럼 막 2시에 깨가지고 막 못 잘 때도 있고 막 이렇게 일어났다 앉았다 누웠다가 막 이럴 때도 있었는데. 그 수원 그 집회하기 전에 또 딴 데 살 때 제가 가봤었거든요. 예.
근데 그때도 좀 몸이 아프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을까, 이렇게 나을까. 예배 앉아있는데도 이렇게 나왔다가 또 아프고 막 이러더라고요. 예. 근데 2시간 말씀 전하시는데 잊어버리고 1시간 지나가지고 잊어버리고 나올까 하면서 이제 별 말씀을 듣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싹 없어졌어요. <laughs> 깨끗이 나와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또 이제 이번에 수원에 하실 때까지 몇 번 이제 참석하니까요. 전혀 자고 일어나도 전혀 허리가 안 아픕니다. 예. 순식간에 나와버리더라고요. 예.
네.
그러니까 원래 이 선교사님이요, 사모님이요, 허리가 아팠다는 겁니다. 결혼을 했는데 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몇천 명 교회에서 막 성가대도 하고 막 이런 분들이었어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했는데 사모님이 애를 낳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애를 한 번도 못 얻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아프다 아프다 막 이러고 다니고, 예, 하니까요. 집에서도 막 서로 갈등도 생기고 또 뭐 이리 힘들 때도 있고 막 이랬다는 겁니다. 예. 근데 2년 동안 기도를 해줘도 절대 병이 안 낫더라는 거예요. 뭐 병원에도 갔겠죠, 수없이. 예. 그런데요, 이제 선교사님이 방언을 받아가지고 방언을 열심히 방언 기도를 이제 하는데 어느 순간에 사모님이 입이 팍 터지면서 방언을 하면서 더러운 영들, 더러운 귀신이 순간에 떠나가면서 순간에 일어났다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하나도 안 아프게 그때부터 다닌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아, 예. 방언의 기도를 많이 하면 능력이 임하고 그걸 통해서 악한 영들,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면서 질병이 순식간에 치료되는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더 많이 방언 기도를 막 4시간, 막 6시간 계속, 예, 해가면서 능력이 강력하게 오면서 기도해 줄 동안 사람이 다 낫는 겁니다. 예. 그런 역사가 일으켰다. 그래서 그 선교사님은 항상 강조하는 게, 아, 방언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 예. 방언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 능력의 기도다. 나는 이것을 많이 하다가 그냥 능력이 임했다. 하루에, 예, 4시간씩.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다는 겁니다. 예. 뭐 말인지를 모르잖아요. 저도 방언 기도를, 예, 초창부터 받아서 하지만은 무슨 뜻인지 모르거든요. <laughs> 예. 열심히 해도 내가 뭔 기도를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또 똑같은 말이 자꾸 반복되고 그러니까 이게 힘들어가지고 하다가 사람들이 말아버리는데 그 단계를 넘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 능력이 온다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사역을 하는데 지금 전 세계를 다녔어요. 전 4년 일정이 아예 짜여 있더라고요. 4년 일정이 아예 짜여 있고, 예, 가는 곳마다 강력한, 왜냐하면 막 못 보는 사람이 봐버리거든요. 그 자리에서. 이거 못 듣는 사람이 얼마나 병원 다니고 치료했겠어, 자기가. 근데 못 듣는 사람이 그 자리에서 귀가 열려진 것을 우리가 보거든요. 그 자리에서. 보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 이 선교사님도 처음에 그 방언을 받았을 때 랄랄랄라였다는 겁니다. 랄랄랄라. 예. 아니 다른 사람은 좀 막 유창하게 하고 그러는데 자기는 방언을 받았는데 랄랄랄라 랄랄랄라 하니까 하다가 이게 마귀 방언인가 보다. 예. 누가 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옆에서 마귀 방언이라고 막. 그래서 그래가지고 또 안 했다는 겁니다. 예. 제대로 막 멋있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이거 뭐 랄랄랄라가 뭐냐 그래가지고 안 했다는 거예요, 한동안. 예. 근데 아무 뭐 일도 안 하고 기도는 막 그렇게 많이 하고 그래도 전혀 역사도 안 일어나고. 그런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거라도 이제 열심히 이걸 계속 해야겠다 했으면서 계속 랄랄랄랄라 하니까 이게 바뀌어가지고요. 단어가 바뀌어요. 예. 처음에 방언할 때 어떤 분은 랄랄랄라 어떤 분 따따따따 하면 이거 뭐냐, 예, 하면서 하는데요. 그걸 계속 하면요. 단어가 바뀌어갑니다. 예. 어린아이가 태어나가지고 예, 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는 애들 없잖아요. 예. 태어나면 그냥 응애 응애 하잖아요. 응애 응애. 예. 응애 응애 하다가 예, 또 엄마가 음절이 편해갖고 엄마가 나오고 아빠가 나오고 밥조가 나오고 막 이렇게 예, 단어가 막 길어지잖아요. 구절이 나오고. 그러듯이 방언도 마찬가지. 내 영의 기도인데 처음에는 랄랄랄라 막 어떤 뭐 루알루알 뭐 이렇게만 하고 막 말을 하는데 그것이 방언이 아닌 게 아니고 방언인데 어린아이가 처음에 응아응아 그러듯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안 해버리면 거기서 끝나는 건데 거기서 계속하면 그게 증가돼가지고 단어가 나오고 구절이 나오고 유창한 말이 나오고 그러면서 능력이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그걸 이제 계속 하니까요. 막 바뀌더라는 거예요. 바뀌면서 막 중국어로 나왔다고 막 놀았다고 막 하면서 그 권세가 강력하게 임하더라, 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기도를 좀 열심히 하지만 또 그런 집회에 참석해서 선교사님을 또 이렇게 갔다 오면 저도 막 또 불이 붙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막 기도를 했는데, 예, 저도 한 2시간 막 강력하게 막 방언 기도를 하고, 예, 막 했습니다. 예. 했는데, 좋은 일이 막 일어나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구두가 떨어져가지고, 예, 구두를 이제 뒷굽이 자꾸 떨어져 이제 사러 가야겠다. 예. 십몇만 원씩 하잖아요. 15만 원, 13만 원, 17만 원짜리도 있고, 예. 항상 십몇만 원 줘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돈을 이렇게 현금을 가지고 이제 아침에 기도를 많이 이렇게 해놓고 하다가 이제 사러 이제 빨리 이제 급하게 갔는데, 원래는 저기 영화관 있는 건물에 그 뭐 옷가게가 많으니까 거기 어디 구두 가게가 있겠지 하고 이제 이렇게 가다가 순간에 아니 홈플러스에는 구두 가게가 없겠나 하는 생각이 번뜩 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핸들을 탁 들어가지고 주차장으로 들어갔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거기에 올라가니까 4층에 그 구두 가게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보니까 진짜 막 십몇만 원짜리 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계속. 예. 그래서 디자인이 그렇게 마음 든 것 같고 이렇게 구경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나오면서 보니까 여기 앞에 진열을 해놓은 게 또 따로 있는 거예요. 이거 뭐냐 그랬더니 2월 상품이래. 2월 상품. 예. 그 뭐냐, 2월 상품 뭐냐 그랬더니 아, 올해 나온 거 말고 작년에 나왔는데 안 팔린 것들인데 다 좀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마입니까 그랬더니 49,000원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갖고 두 개 샀어요. 두 개. 앞으로 이제 구두 걱정 몇 년 동안 안 하게 생겼습니다. 예. 근데 딱 돌려보니까 20몇만 원 붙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는 왜 그래, 그렇게까지 싸게 안 파는데 보니까 어제하고 오늘하고 무슨 무슨 데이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그거 팔라고 미리 내놓은 건데 오늘 그날도 안, 그 전날 갔는데 그 전전날 갔는데 그냥 나한테 주더라고요. 가져가라고. 예. 그래서 야, 이게 진짜 기도 세게 요즘 막 2시간씩 방언 기도를 하고 가니까 야, 신기하네. <laughs> 그래가지고요. 기분 좋아가지고 이제 돌아와가지고 또 이제 우리 사모하고 전도사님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또 전도를 나가서 전도하다가 우리 유현수 집사님이 요즘 많이 아프시거든요. 오늘 못 나오셨는데. 예. 이제 심방을 갔어요. 예. 갔는데 우리 사모는 교회에 뭐 좀 시켜놓으라고 들어가라고 그러고 전도사님하고 둘이 이제 집사님 댁에 가서 이렇게 기도를 많이 너무 많이 아파하더라고요. 힘들어하더라고요. 너무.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안수 기도를 하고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누고 있는데 아, 이거 이 정도 가지고 안 되겠더라고. 예. 그래가지고 집사님 그때 홍준표 목사님 오셨을 때 방언 받았죠? 그러니까 예, 받았는데 까먹어서 잘 못한다고. 그 받은 거 받으니까 한번 이 시간에 이렇게 기도해가지고 집사님 안 되겠다고 더 하자고 더 세 명 같이 기도하자고 그래가지고 예, 이제 같이 막 손을 얹고 예, 나도 막 방언을 하고 전사님도 방언을 하고 막 이제 유현수 집사님도 같이 막 했어요. 그러니까 계속 한 30분 동안 막 저는 막 하고 막 세게 하니까 집사님도 막 다시 회복돼갖고 막 하대요. 근데 막 혀가 돌아가지고 근데 단어는 정확히 아닌데 막 진짜 혀가 돌아오면서 방언하는 거예요, 그게. 예. 그래가지고 아 이거 맞으니까 계속 하시라고 계속 하시라고 그러니까 막 했습니다. 그러니 한 30분 같이 하고 나올 때는요 몸이 쑥 좋아져 보이더라고요. 예. 예. 그 이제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사모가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예. 위에 옥상에 물이 터져가지고 지금 교회에 지금 막 큰일 났다고 빨리 오라고. 예. 그러니까 이제 와보니까 저 세탁기 있는 옥탑방에 그 호스가 탁 떨어져가지고 막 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그때 우리 사모가 그 교회에 있었으니까 그거 막았지요. 예. 한 반 정도는 찼어요, 그래도. 예. 근데 그게 더 차고 넘으면 이제 지하까지 물 내려옵니다. 예. 옛날에도 한번 그랬어요. 예.
그래가지고 가서 이제 빨리 잠고 물 1시간 동안 이제 제가 이제 퍼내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것도 감사할 일이네. 예. 그때 없었으면 이거 교회 비었으면 계단으로 흘러내려가지고 큰일 날 뻔했는데, 예. 그래도 이 정도로 하고 바닥 청소하고 끝났으니 감사할 일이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와, 진짜 기도를 그 선교사님 가르쳐준 대로 막 방언으로 계속 막 하면서 2시간씩 막 3시간씩 때리니까 진짜 이거 <laughs> 이게 일이 너무 이렇게 스무스하게 풀려가는 거 보면서 야, 이거 진짜 예, 더 해야겠다, 더 해야겠다. 예, 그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예. 근데 여러분, 이게 왜 능력이 있는지 아십니까? 선교사님, 제가 많이 들어봤어요, 설교를. 그때 이렇게 이야기하면, 방언 기도를 90%를 하고, 말로 하는 마음의 기도를 10%만 하라. 그렇게 가르쳐줘요. 예. 예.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왜 방언 기도가 능력이 기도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본인도 말로 그렇게 오랫동안 혼으로 말로 이렇게 기도할 때는 아무 병이 안 낫더라는 거예요, 부인이. 2년 동안. 근데 방언으로 계속 하니까 펑 순간에 나와버리라는 겁니다. 방언 기도가 능력 기도니까 반드시 방언 기도를 90% 이상은 방언으로 하고 나머지 10%만 혼의 기도, 말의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예. 내가 기도하면요, 이 비밀이 오늘 말씀 가운데 본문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방언 기도가 왜 이렇게 능력이 있냐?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냥 기도를 하면요, 내가 뭔 기도인지 알아요. 옆 사람도 저기 뒤에서 기도하다 내 기도 다 들어요. 네. 그리고 누가 듣냐? 마귀가 들어요. 다 알고 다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저 파장시장에 나가서 우리 전도를 잘하게 해달라고 막 간절히 막 기도하고 나오면 마귀가 가만히 있고, 오, 좀 이따 파장시장 가는구나. 그리고 파장시장 가가지고 방해거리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예. 다 들으니까, 우리 기도를 알아들으니까. 근데 방언으로 기도하면요, 나도 모르고 옆 사람도 모르고 마귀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하나님만 아는 비밀의 기도라는 겁니다. 내 영이 하나님께 비밀을 말하기 때문에 알아듣는 자가 없더라. 마귀도 못 알아듣더라. 그러니까 막 영으로 막 방언으로 기도해 놓으면은 와서 좀 방해를 떨라고 이렇게 하다가도 뭐 할지를 모르니까 막 미치는 거예요, 마귀가. 예. 그리고 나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께는 직통으로 올라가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응답도 엄청나게 강력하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예. 그걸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 많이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방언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마가복음, 예, 이 비밀이 나온다는 겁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말씀 보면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언 기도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귀신을 쫓아내는 게 방언 기도라는 겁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믿는 자들이 귀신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낼 때 새 방언을 말하며 연결해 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사자들이 대부분 이야기하는 게 귀신 쫓는 그런 역사는 방언할 때 쫓아낸다. 방언을 많이 하면 능력이 오고 그러면서 귀신이 쫓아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게 바로 이런 구절들이 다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영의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 영, 혼, 육이 있어요. 여러분이 보시는 저는요, 이 한창 목사지만 저희 보고 있는 것은 여러분, 제 몸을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겁니다. 제 영혼은 여러분이 못 봐요. 근데 저는 이 몸만 있냐? 아니에요. 저희 몸은 그릇에 불과하고 용기에 불과하고 실제로는 저는 누구냐? 내 안에 영혼이 접니다. 여러분도 못 보고 저도 못 봐요. 근데 분명히 있어요. 이 육체는 흙으로 썩어져 없어져 버리지만은 내 영혼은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 영혼의 기도인 겁니다. 근데 영혼이 영과 혼으로 또 나눠져요. 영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부분이요. 혼은 우리가 지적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막, 또 사랑하고 뭐 분노하고 이런 것이요. 다 내 육체가 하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영혼이 하는 겁니다. 예. 그 영의 영혼이 또 영과 혼으로 분리되는데 방언의 기도는 뭐냐? 영의 기도라는 거예요. 영의 기도. 혼의 기도는 자기가 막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하게 하시고 우리나라가 뭐 발전하게 하시고 또 막 이렇게 내가 생각해서 얼마든지 하는 기도예요. 그 혼의 기도입니다. 예. 그런데 영의 기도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 이제 주로 방언 기도를 영의 기도를 하는데 방언의 기도는 영의 기도입니다. 하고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예. 저도 방언을 하지만 뭔 뜻인지 모릅니다. 예. 그렇지만은 그것이 강력하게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기도입니다. 내 영이 하나님께 드리는 비밀의 기도. 예. 그러니까 능력이 내려온다 하는 겁니다. 그래 하고 나서 뭔 뜻인지를 생각해 본다는 겁니다. 이 영의 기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받은 분들은요. 예, 선교사님 말에 의하면 집사님들 하루에 2시간만 해봐라. 예. 시간 재놓고 2시간만 계속 해봐라. 예. 권사님들 3시간을 해봐라. 몇 개월 있으면 여러분이 다 병 고친다는 겁니다. 예. 근데 그걸 못 이겨낸다는 거예요. 예. 하다가. 장로님은 4시간만 해봐라. 예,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목사님은 항상 해라. 예. 대신 평신도는 1시간 59분 해봐라. 그러더라고요. 예. 꼭 2시간 이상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2시간 이상 계속. 예. 뭔 뜻인지 몰라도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빵 열리는 순간이 온다는 겁니다. 예.
자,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사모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모하고. 예. 어떤 분들은 말씀에 고린도전서 14장 2절에 고린도전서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고린도전서 12장 30절에 다 방언을 말하는 자겠느냐, 다 병을 고치는 자겠느냐 이래가지고 성경에 다 방언 안 한다고 나왔는데 뭐 다 방언해야 된다고 말하면 이상한 거다. 예. 다 병을 고치는 그런 은사가 있겠느냐, 예, 그렇게 말했는데 다 병 고쳐야 된다 그런 말하면 이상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은사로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은사로서. 예, 은사가 또 다 다르다는 거죠. 예. 그런데요, 이런 구절만 있는 게 아니에요. 믿는 자에게 따르는 표적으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믿는 자는 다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믿는 자에게 따르는 표적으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 신유의 은사가 있는 사람만 병을 고치는 게 아니고 믿는 자에게 따르는 표적이다. 다 믿는 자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나옵니다. 방언도 마찬가지다 하는 겁니다. 예. 아이가 태어나면은 예, 응애 응애 응애라고 하듯이 그 정도 말을 할 수 다 있는 거예요. 내 영이 예수 믿고 살아나면 거듭나면은 성령이 임하고 하면서 내 영이 살아났기 때문에 랄랄랄랄 따따따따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처음에는 그렇게 나와요. 예. 그러다가 그걸 계속하면 아이가 이제 응애응애만 하지 않잖아요. 서서히 말이 증가하잖아요. 그랬듯이 내 영의 언어도 반드시 이게 올라가는 겁니다. 단어가 나오고 구절이 나오고 유창하게 말도 나오고, 예. 또 이 계속하면 이제 능력 있는 역사도 일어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절만 생각해가지고, 예, 다 방언하는 자냐고 이렇게 성경에 나왔는데 왜 그거 다 받으라 그러냐 하지만 여러분, 예, 그 영이 살아나면은 조그만 음절이라도 내게 돼 있어요. 그걸 이제 계속 해가면은 그 영의 언어로 발전돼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있다 생각하고 하는 분들은 어떤 사람은 더 유창하게 말을 하던데, 예, 나는 뭐 좀 계속, 예, 따따따따만 해가지고 이 좀 이상하네 라고 하지 말고 그것을 갖다 계속 증거해서 이 말이 증거되도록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능력이 온다는. 그 다음에 못하는 분들은, 예, 저하고 저한테 와서 같이 기도받고 하면 금방 임합니다. 예. 또 이렇게 하고 그 받으면은, 예, 처음부터 유창하게 할 생각을 하지 말고 계속 성령 충만한 가운데 기도를 받으면 이제 뭔가 나와요. 말이 조금씩 혀라도 돌아가고 그러면 그걸 계속 하다 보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 방언을 말하겠느냐 그 말만 해가지고, 예. 말 못하는 사람도 있죠, 세상에. 근데 말하는 게 좋습니까? 말 못하는 게 좋습니까?
말하는 게요.
말 못하는 사람을 막 본받아야 되겠다고 막 그렇게 그런 사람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면 좋은 겁니다. 하면. 예. 그러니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구절들로 해가지고 아주 쉽게 증가되어 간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능력이 온다. 예.
믿는 자에게 따르는 표적이 새 방언을 말한다. 믿는 자는 새 방언을 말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증가되면서 나온다. 그것을 계속해서 여러분 그걸 해가면요, 뭔 말인지는 모르지만 내 영이 하나님 앞에 직통으로 막 올라가면서 힘이 되고 능력이 나오고 하늘에서요 하나님이요 막 천사를 부어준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악한 사탄 마귀는 타락한 천사잖아요. 그걸 이겨내려면은 천사가 천사를 이겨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더 많은 천사를 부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권능이 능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겨낼 힘이 생긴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바울 사도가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방언을 더 많이 말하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렇게 말했어요. 바울 사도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직접적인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살아있는 예수님을 본 적은 없어요. 부활하신 이후에 환상으로 임하고 이렇게 이제 보였지, 살아계실 때 3년 6개월 동안은 예수님 본 적 없습니다. 근데 바울이 어떻게 신약성경 13권을 다 쓰고 그 영의 비밀을 어떻게 다 알았을까요? 바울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기도를 하면서 더 많은 방언 기도를 하면서 성령께서 직접 가르쳐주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이것이 다 그렇게 썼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도 나는 다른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많이 말하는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그걸 계속 하면서 더 영적이 되고 능력도 임하고 영적인 지혜와 권능과 능력이 충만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도 저도요, 이렇게 계속 하면요, 능력이 오더라고요. 부족하지만 저는 사실 처음에 받을 때 막 유창하게 막 중국말이 나와가지고요. 저는 좀 교만했습니다. 좀 교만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나는 뭐 잘하는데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가만히 지금 와서 또 보니까 이게 아니더라고. 단어 막 몇 개 막 나와도 능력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 말은 유창하게 해도 그냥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계속 이제 더 많이, 이제 진짜 더 열심히 했었어야 되는 건데 하면서 지금 좀 바뀌어가지고 더 열심히 이제 해서 능력이 임해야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제가 이제 가졌다 하는 겁니다. 예. 물론 우리가 뭐 장로교이고 또 이게 뭐 이렇게 뭐 오순절이나 순복음이나 이런 처럼 방언을 그렇게 강조하는 교단은 아니지만은, 그러니까요 부흥을 못하죠. 장로교가 요즘 힘들잖아요. 우리나라에서만 그러지 힘을 못 쓰잖아요, 외국에서. 근데 지금 순복음이나 이런 데가 개척을 해도 부흥을 하고 막 능력이 나타나는 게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온다는 거예요. 그럼 기도는 일반 기도를 하면요, 말은 많이 하고 막 하는데요. 이게 쉽게 잘 능력이 오지 않아요. 근데 이 기도를 하다가 방언을 몇 마디 하면요, 금방 이 충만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게 신기한 거예요. 해본 사람만 알아요. 이런 비밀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모하고 또 방언 기도만 또 많이 해야 되는데, 방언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데 또 마음의 기도, 우리가 소리내서 말로 생각을 하는 기도도 해야 돼요. 왜냐? 바울 사도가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송하고 마음으로 찬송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내가 말로 하는 기도도 해야 무슨 기도를 하는지 알거든요. 방언 기도를 하면 무슨 기도인지 잘 모릅니다. 예. 그러니까 방언 기도를 많이 하고 또 내가 말로 하는 기도도 같이 하면서 이렇게 나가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준다. 여러분 오늘 말씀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받은 분들 열심히 하시고 또 사모하시고 또 간절히 해서 여러분 정말 우리도 다 능력을 받고 권능 있는 주님의 증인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방언의 은사는, 아버지 방언의 기도는 하나님께 내 영이 비밀을 말하는 기도로 하나님께 직통으로 올라가는 기도라 가르쳐줬습니다. 아버지 내 영의 소리입니다. 아버지 무슨 말인지 몰라도 비밀스러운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게 하시고 있는 분들 더 열심히 하게 하시고 또 없는 분들은